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한국 주식 시장에 상장된 미국 투자 ETF 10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미국 주식에 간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과 각 ETF의 최근 1년 수익률을 알아볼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로 ETF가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볼게요. 1번. ETF의 정의. ETF는 상장 지수 펀드로 특정 지수나 자산을 추종하는 펀드입니다. 주식처럼 거래소에서 자유롭게 매매할 수 있어요. 2번. ETF의 장점. 여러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유동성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어 유동성이 높습니다. 낮은 운용 비용으로 효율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. 이제 한국 주식 시장에 상장된 미국 투자 ETF 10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1번. KODEX 미국 S&P 500 ETF. S&P 500 지수를 추종하며 미국 대형주 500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1년 수익률 20%에서 25%. 2번. TIGER 미국 나스닥 100 ETF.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며 기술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1년 수익률 25%에서 30%. 3번. ARIRANG 미국 S&P 고배당 커버드콜 ETF. S&P 500 고배당 주식에 커버드 콜 전략을 더한 상품입니다. 최근 1년 수익률 10%에서 15%. 4번. KINDEX 미국 다우존스 리츠 합성 ETF. 다우존스 미국 리츠 지수를 추종하며 미국 부동산 시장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. 최근 1년 수익률 5%에서 10%. 5번. KBSTAR 미국 S&P 원유 생산기업 합성 H ETF. S&P 원유 생산기업 지수를 추종합니다. 최근 1년 수익률 15%에서 20%. 6번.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ETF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합니다. 최근 1년 수익률 30%에서 35%. 7번. HANARO 미국 메가테크 탑 10 ETF. 미국 메가테크 기업 10개에 투자합니다. 최근 1년 수익률 20%에서 25%. 8번. KOSEF 미국 방산 테마 합성 ETF. 미국 방산 기업에 투자합니다. 최근 1년 수익률 10%에서 15%. 9번. SOL 미국 TOPO 나스닥 ETF. 미국 나스닥 상위 5개 기업에 투자합니다. 최근 1년 수익률 25%에서 30%. 10번. KBSTAR 미국 고정배당 우선증권 ETF. 미국 고정배당 우선주에 투자합니다. 최근 1년 수익률 5%에서 10%. 11번.
KODEX 미국 채권형 active ETF. 미국 채권에 투자하는 active ETF입니다. 최근 1년 수익률 3%에서 5%. 미국 투자 ETF에 투자할 때 어떤 장점이 있는지 알아볼게요. 1번. 간편한 미국 주식 투자. 직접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것보다 간편하고 비용 효율적입니다. 환전이나 해외 계좌 개설 등의 번거로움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. 2번. 분산 투자. ETF는 여러 주식을 포함하고 있어 한 주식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섹터에 분산 투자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3번. 배당 수익. 배당을 지급하는 ETF를 통해 정기적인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장기 투자 시 복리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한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미국 투자 ETF 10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각 ETF의 최근 1년 수익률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. ETF를 통해 간편하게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분산 투자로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을 알아보았죠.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다루고 싶은 주제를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